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풀어요? 중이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 강의의 특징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만 쏙 빼서 강의를 할 거고요. 혼동되는 부분을 특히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에 파생되는 특징도 같이 이해해 볼 건데요. 이번 강의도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의 깜짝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오 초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중 삼각형의 외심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보세요. 같은 색상은 합동을 의미합니다. 네, 오 초 드릴게요. 네, 정답은 비번입니다. 다음은 내심을 한번 찾아보세요. 오 초 드릴게요. 네, 정답을 밝힐게요. 정답은 비번입니다. 마지막 퀴즈입니다. 외심에 해당되는 것을 한번 골라보세요. 오 초 드릴게요. 네, 정답은 둘 다입니다. 혼동되신 분도 있겠죠. 혹시라도 많이 틀리셨다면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외심과 내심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오늘 강의를 통해 확실히 한번 배워볼게요. 시험에서 혼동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방법을 안다면은 혼동되지 않고 잘 풀 수가 있겠죠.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은 외심은 밖에 원을 그리고 내심은 안에다가 원을 그려야 되죠. 그리고 각 삼각형에서 수직으로 내렸을 때 각을 직각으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외심은 저 위치, 내심도 저 위치, 위치는 비슷하죠. 그래서 저렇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저번 강의에서 다뤘던 각도 표시가 있죠. 그거를 외웠다고 가정하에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외심 같은 경우는 이등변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에이에이가 생기고 내심은 A가 같은 데 모여져 있죠. 요런 성질이 있을 거고 반지름도 빨간색이랑 보라색을 표시를 해주세요. 이번에는 외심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노란색 부분만 떼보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을 보면은 A라는 각도가 공통이고 직각도 있고 빗변인 반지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합동을 알에이치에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나오는 용어니까 외워주시고요. 빗변과 직각과 선이 공통일 때 쓰는 합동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두 삼각형씩 합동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초록색 부분, 여기에 하늘색 부분이 각각 합동이 됩니다. 내심은 저번 시간에 했는데요. 한번 더 해보면은 빗변이 공통입니다. 그리고 직각도 있고요. 한 변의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죠. 그래서 이러한 합동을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하는데요. 초록색 뿐만 아니라 노란색 부분, 하늘색 부분도 각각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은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두 개씩 합동이 있으니까 각 삼각형의 변의 길이도 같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 외심과 내심 따로따로 똑같은 부분이 생기고요. 다른 데도 당연히 똑같은 변의 길이가 생기겠죠. 그리고 남은 삼각형도 각각 변의 길이가 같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성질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다른 증명은 못 외워도 내심, 외심은 꼭 외우셔야 돼요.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헷갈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혼동이 오겠죠. 시험에서 잘못 외웠으면은 헷갈려서 시험에 틀리기 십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이 부분은 증명을 외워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복잡해 보이는 부분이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초가 더욱 중요하고요. 차근차근 본인이 스스로 증명을 해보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고요. 제 추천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